네, 어느 누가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? 비만 아니었다면 6연승도 가능했을 만한 그런 기운이었어요. 그죠?
네.
자, 지금 NC다이노스가 기아, 롯데에 이어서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뭐 다행히 큰 비 소식이 없으니까 글쎄요, 다시 한번 6연승 기대해봐도 될까요? <laughs>
<laughs> 네, 지난 개막 2패 이후에 맞은 3연승이라서 더 짜릿했는데요.
네.
특히 NC의 최고령 투수인 손민한 선수가요, 한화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해서 6이닝 1실점으로 또 기록을 또 세웠네요.
그렇습니다.
네.
송진우, 박철순 선수에 이어서 최고령 승리 투수 3위에 지금 올라갔거든요.
네.
자, 자그마치 663일 만에 지금 선발승이라고 하는데, 자, 손민한 선수가 나이가 현재 만 40세 3개월 3일이라고 해요.
네.
손민한 선수 역시 명성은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.
네, 기분 좋은 출발로 첫 3연승을 거둔 NC 다이노스.
네. 네.
이어서요, 저희가 지난주 경기를 하나하나 분석해봤습니다.
네, 함께 보시죠.
일단 유니폼을 좀 많이 준비해 놓으라고 하더라고요. 나는 네 유니폼 다 찢어버리겠다.
네.
그렇게 해가지고 유니폼을 좀 많이 좀 준비해 놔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일단 유니폼 한 3벌 이상 좀 준비해 놓으려고 합니다. 네.
여성 팬들이 기대를 해도 좋겠네요.
네, 뒤바뀐 세리머니를 보기 위해서라도 김태훈 선수 한 번 더 홈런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다시 봐도 참 짜릿한데요. 에릭 테임즈 선수는 정말 아주 멋진 NC의 홈런 타자예요. 어제도 아주 멋진 활약 대단했죠.
네, 어제 한화전에서 우리 테임즈 선수의 방망이가 제대로 불을 뿜었는데요.
맞습니다.
2회에서 솔로포에 이어서 또 6회에서는 3런포까지 제대로 홈런을 날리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아니, 에릭 테임즈 선수가 지난해 그 데뷔 첫 해였거든요. 그때만 해도 홈런 3개를 기록하는데 11경기가 걸렸습니다.
네.
근데 올해는 5경기에서 3개예요. 이미 6경기를 앞당기고 있거든요.
굉장해요. 네.
아, 에릭 테임즈 선수 정말 그 활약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아주 손에 땀을 쥐긴 하는데 보통 왜 프로 2년 차 되면은 그 첫 해보다 못하는 그런 징크스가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 네.
이런 징크스도 에릭 테임즈에게는 아마 비켜가는 모양입니다.
네, 테임즈 선수 올 한 해 정말 기대 많이 하겠고요. 저희가 시청자 퀴즈 여기서 다시 한번 내드리겠습니다. NC 다이노스 첫 홈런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1번 에릭 테임즈, 2번 지석훈 선수, 입니다.
네, 앞서 보기가 좀 잘못 나갔습니다.
네. 네, 죄송합니다.
자, 2번 지석훈 선수와 1번 에릭 테임즈 선수 가운데 첫 홈런의 주인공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정답 아시는 분은 50원 유료 문자 샵 2353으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1루수 에릭 테임즈!